네, 유병언 전 청해진해운 회장이 구원파 신도들의 도움으로 검경 수색팀의 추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전남 순천의 별장에서 적어도 며칠 동안 머물렀던 것으로 추정되는 가운데 지리산 일대로 도주했을 가능성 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유 회장이 머물렀던 전남 순천 송치재 인근에 있다고 하는 별장에 YTN 취재기자가 나가 있습니다.
네.
자, 최원석 기자, 지금 뒤로 별장이 보이는데 주변 상황이 어떻습니까?
네, 유 회장이 머물렀던 전남 순천 외곽 지역 송치재 고개 위에 있는 이 별장입니다. 지금 이 뒤에 뒤로 보이는 별장은 지금 이곳은 순천에서 구례 쪽으로 가는 국도 바로 옆 계곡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 계곡에서 이 아래쪽으로 이 숲길을 따라 조금만 이동하면은 반대쪽 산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이 계곡 건너편에 보면 산 아래쪽으로 오래된 터널이 있습니다. 그 터널은 수십 년 전에 쓰이던 터널로 우선 보이는데 반대쪽으로도 입구가 뚫려 있어 도로를 거치지 않고도 걸어서 산 너머의 마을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 회장이 수사망을 피해서 달아난 경로로 사용을 했을 가능성이 있는 곳입니다. 검찰은 압수수색과 조사 과정에서 이들이 오월 초에 유 회장 측에 연락을 받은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안성 금수원에서 유 회장이 먹는 말린 과일과 생수 등을 보내온 사실도 확인했습니다. 택배 날짜를 보면 유 회장은 이곳 순천에 지난 오월 첫째 주에서 둘째 주쯤 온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유 회장은 구원파 신도들의 도움을 받아 치밀하게 수사망을 피하고 있는 것으로 추측됩니다.
네, 그럼 별장을 빠져나간 유 회장이 도주했을 경로 어디 어디로 추적 가능합니까?
예, 우선 이 순천은 교통의 요지로 잘 알려져 있지요. 지금 이곳에서는 마음만 먹으면 도로를 이용해 인근 지역으로 얼마든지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아, 다만 유 회장이 지금 수사팀이 방문하기 전에 측근들과 도보로 이 계곡 지리산을 따라서 이동했을 가능성이 우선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아, 특히 이곳 전남 순천에서 며칠째 흔적이 나타나지 않은 만큼 지리산을 타고 다른 지역으로 넘어갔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우선 이곳 별장이 있는 송치재 주변은 해발 사백 미터에서 육백 미터가량의 산들이 둘러싸고 있습니다. 이 산들을 넘어가면 지리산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 가운데 북쪽에 있는 병풍산 방향으로 두 시간가량 등산하면 구례 쪽으로 이어진 지리산 자락을 탈 수 있습니다. 이 길은 한국전 당시 남부군이 이용했던 일명 빨치산 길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몸을 숨기면서도 이동이 가능해야 하는 점을 고려했을 때 유 회장 측이 도피 방법으로 선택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다른 길은 순천에서 구례를 거쳐 하동 쪽으로 넘어가거나 조금 돌더라도 남원으로 가는 길입니다. 검찰은 평소 운동을 많이 하고 건강관리에도 신경을 써온 유 회장이 웬만한 산길은 등반이 가능하다는 분석을 토대로 유 회장이 산세를 이용해 포위망을 벗어났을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순천을 포함해 전남 지역 곳곳에 구원파 신도들의 명의로 된 땅과 시설물이 많은 만큼 은신처를 찾아 어떻게든 움직였을 수 있다는 점도 주목할 부분으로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검찰과 경찰은 순천과 인근 도시를 잇는 주요 도로에서의 차량 검문 검색도 강화하고 있습니다. 검찰은 유 회장이 건강하다고 해도 칠십 대인 만큼 움직이기에는 차량이 더 효율적일 것으로 판단하고 접점 지역과 예산 은신처 등에 대한 확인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남 순천 송치재에서 YTN 최원석입니다.